어디죠? 공업도시?
아,
메카는 바로
울산광역시.
예.
바로 여기가 현대공고.
바로 교장실로 가는 거죠?
바로 가요.
예, 어서 오세요.
학교장 만나야 되거든요.
네.
아, 네. 혹시 실례지만 학교장이세요?
학장이 뭐예요?
짱.
<laughs>
교장 선생님한테 짱 먹으셨냐고.
그럼 전 아직 이 학교에 대해서 감이 전혀 안 오니까 현대공고 15초 안에 소개하기.
가야지.
아니, 잠깐만요. 준비하신 거 아니죠? 아니, 너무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냥 술술.
잘하셔?
바로 딱 나오셨구나.
저희 현대공업고등학교.
아, 잠깐만요. 아니, 딱 하면 할게요. 딱 하면 할게요. 자.
현대공업고등학교는 1978년 고 정주영 회장님께서 설립하시고 HD 현대중공업그룹에서 운영하는 마이스터 고등학교로서, 그리고 교육과정에서
끝났어. 15초 다 됐어.
한 번 더 할까요?
아, 교장 선생님 실례지만 좀 귀여우시다.
맞아.
약간.
예.
학교장님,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애들
준비가 있었네.
아, 진짜.
아이, 선생님.
근데 잠깐만.
네.
이 옹박 같은 이거는 뭐죠?
그러네.
두 가지 있는데.
뭐예요?
아, 잠깐만요. 아니, 뭐 이건 저 다 알아요. 일취월장.
공부 안 했네?
아니, 이거 잘라달라 그랬잖아요, 이거. <laughs>
우리 학교에서 통하는 거는 일찍 취직해서 월급 받고 장가가자의
아, 너무 좋죠.
진짜요?
줄임말이에요.
야, 누가 만들었을까?
취업률 98%?
일취월장.
우와.
그럼 다 취업한다는 거예요?
거의 다 간다는 말이잖아요. 야, 대기업의 느낌이 지금
풀풀 나죠?
예. 대박이다. 현대에서 운영하는 거구나.
그러게.
좀 많이 늦었네.
약간 박력 느껴져, 수업이.
네.
간밤에 특이사항 없었죠? 네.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새로운 전학생이 온다고. 그죠?
아, 나 다영이 저 개구진 표정 봐.
네. 네.
미치겠어.
이야. 리액션 너무 좋다.
너무 좋았어요.
들어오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새로운 전학생 친구인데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오늘부로 이 반에 전학 오게 된 다영이라고 해. 잘 부탁해.
아, 근데 환영을 저렇게 또 해주네요. 저도 받긴 했는데 이런 환영 받아본 적이 없어서.
왜 안 돼?
왜 또 질투해요?
아니, 뭐, 예,
내적으로 했을 거예요.
맞아.
그렇죠. 예. 마음속으로 다 했겠죠.
섭섭해하지 마요.
예.
잠깐만. 좀 시간표가 신기하다. 이건 뭐야? 가스텅스텐 아크 용접.
뭐예요?
이제 이거는 전공 선택에 해당되는 거예요. 진짜 한 가지를 심화 과정을 배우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한 가지를 빡세게 깊게 배우자.
네, 빡세게.
완전 대학이네요.
그래, 대학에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
저 그 태어날 때부터 울산에 살아가지고 자연스럽게 이제 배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다 보니 그 현대중공업이 또 배를 만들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케이. 그럼 나도 오늘부터 배를 만들어 볼게.
아마 소리도 막 쾅쾅 나고 막 불도 팍 나고
위험할 것 같은데. 이걸 한다고?
철도 튀고 막 이러실 텐데. 가능하시겠어요?
<laughs> 이런 음악 왜 깔아?
제가 익숙한 건데 저거.
안전모. 1학년, 2학년, 3학년이 다르구나, 색깔이.
다 색깔이 나눠져 있어요. 1학년은 노란색, 2학년은 초록색, 3학년은 이제 파란색으로 이렇게 구성.
모자 색깔이, 안전모가.
이런 것도 재밌다.
3학년 정수리가 다 탄 거 보이세요?
그러네, 하도 열심히 해가지고.
안전모가?
진짜로?
저게 세월의 흔적이에요. 3년 동안 썼으니까.
아, 맞네.
아니면 다들 헤드스핀 돈 걸 수도 있어요. 저거 쓰고 계속 돌아가지고 3년 동안 돈 거야.
신바람
다 비보잉이야.
그러게.
오늘
새 거다.
새 걸로 주셨어요.
귀여워.
잘 어울려.
저 곡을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여기 어딘가요?
저기는 용접 실습관입니다. 네, 산업설비과 친구들은 주로 용접을 배우는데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용접을 배우는 게 아니라 저렇게 뭔가 커다란 배를 만들 수 있는 전문적인 용접 기술을 배워요.
아, 근데 저 장면은 항상 그 새벽 5시 정도 되면 애국가 울릴 때 홍해 시작할 때 저렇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맞아.
맞네.
대한민국의 얼굴이라는 거죠, 저 자체가. 예.
산업을 일으키는.
그렇죠, 조선. 네, 필수 작업이죠.
낙하물주의 좋아.
콜박스 미팅이라고 해가지고 뇌를 깨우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 조회를 해서 주의해야 할 게 뭔지 다 같이 미팅을 하는 거예요.
오늘 되게 전문가.
느낌 있다.
달라졌어.
아, 그래서 여기 약간 좀 멋있게 스카프 같은 것도 좀
저는 왜 이렇게 강아지 목줄을 하고 왔나 했더니.
형, 패션 아이템이래.
용접은 지금 막대기하고 필렛이 있는데 요거는 어떤 용접이에요? 필렛 용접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밑판하고 요 수직판하고 동시에 녹여줘요.
오, 선생님 멋있어요. 아, 선생님 너무 멋있으시죠?
그러니까 선생님 저거 쓰시고 복면가왕 나가셔도 되겠다.
<laughs> 와, 멋있다.
그다음에 요걸 브러쉬로 해가지고 깨끗이 청소를 해줘야 돼요.
일단 질문, 저거 지금 만지면 뜨거워요?
이거 녹아요.
진짜 이거 녹아요?
네, 녹을 수도 있어요.
아, 진짜로요?
네.
아, 지금 뜨거운 상태였구나.
김이 나요. 와,
저기다 계란 후라이 해도 되겠다.
그렇죠?
그 정도로 뜨거운 것 같아.
철판으로 만들기 전에 먼저 시간에 우리가 요 우드 락으로 만들었습니다.
뭘 만드는 거예요?
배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지금 저거는 실제 크기의 4분의 1 정도 되는 크기고 저거를 이제 퍼즐처럼 저희가 조립을 해가지고 우리가 아는 그 커다란 배가 되는 거예요.
네. 조립인 거야.
네.
퍼즐식이야.
네.
우리는 배가 딱 나온 줄 알았잖아요.
그러게.
크게.
철판으로 만들기 전에 이거 우드 락으로 만드는 이유가 뭐죠?
싸게 하려고.
싸게.
뭐라고요?
시행착오 없게.
처음이기 때문에 오작도 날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를 미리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각 조별로 만들도록 합니다.
저희는 이걸 만들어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본 모습이에요.
아, 이게 오른쪽에서 왼쪽.
네. 요 끝에서부터 위까지 100mm를 체크하실 거예요.
이렇게?
네.
정확해. 잘 그린다.
어우, 자로 잰 듯이.
우와.
네.
어림짐작으로 이렇게 100 이 정도, 200 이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안 돼?
어림짐작아 이렇게 하면은 중조립에서 또 망가지게 돼요. 완벽한 배를 만들 수가 없게 돼요.
가장 기본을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다음 단계로 진전이 불가능하다 이 말이구나.
그죠?
이게 진짜 기본 틀.
정확하게.
기본 틀.
되게 전문적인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멋있다.
되게 멋있어.
어, 멋있어.
우와. 진짜 살아있는 산업 현장의 느낌이에요.
진짜, 어우, 자막 잘 읽네요.
아, 예.
뭐야, 이게? 뭐야, 이게 학교잖아요. 지금 수업이잖아요.
여기 학교였네.
네.
야, 이런 게 있다고?
교실에 어떤 교실에 크레인이.
야, 진짜로 산업 현장 같다.
네.
자, 망치.
그러니까 저렇게 조립할 때는 조금이라도 비틀어지면 안 된다는 거죠?
안 돼요.
딱 맞아야 되는
딱 맞아야 돼요.
그때 보니까 학생들이 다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오!
망치.
저도 해봤어요.
오, 잘한다.
잘하죠?
근데 딱딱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지금.
됐어요.
아, 이렇게.
신기하죠?
신기해.
우와.
이걸 우리 친구들이랑 다 같이 만든 거죠?
그러니까 이 학생들은 어딜 가서든 배를 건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죠.
와.
와,
너무 신기하죠?
멋있다.
네. 다들 너무 신나고요, 그치? 점심시간은.
네. 진짜 맛있겠다.
우리 시그니처 아니야?
와, 야, 반찬이 올라갈 데가 없다. 꽉 들어차갖고.
아,
와, 고기 듬뿍이다.
이야.
우리 때는 급식 저런 거 와, 상상도 못했는데.
오, 야, 거의 군대네.
야, 다영이가 쳐다본다, 야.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수고했다. 오늘 수고했어, 얘들아.
네.
야, 무슨 급식이 이래?
평소에도 이렇게 엄청 맛있게 나와요, 저희는.
저 거의 다 고기 급식 나오고 있어요.
오, 너무 좋아.
설비과 안 힘들었어요?
힘들어. 근데 너네 안 힘들어, 이렇게 하면?
학기 초반 때 용접이 뜨겁고 힘들잖아요. 그래가지고 적응해 나갈 수 있나 생각하고.
근데 또 하니까 괜찮지?
적응돼가지고 이제 괜찮아요.
근데 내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너희들이 왜 이 현대 공고인지 그게 좀 궁금해.
부산에 중학교를 다닐 때 현대공고에서 입학 설명회 왔어요. 취업률도 좋고 기숙사 설비도 좋고 그래서 여기 울산까지 올 만한 메리트가 있어서 오게 됐어요. 예를 들어 기숙사가 저희가 2인 1실이거든요. 그런 점이 취업하기도 편하고 생활하기도 편하겠다 싶어서 울산에 올라오게 됐어요.
메리트가 있네, 그렇죠?
메리트가 있어요.
취업이 98%면 뭐.
그래, 맞아요.
이제 밥 먹고.
소화시키러?
네.
뭐죠 또?
뭐 하는 거지?
또 뭐 만드네?
얘들아!
네.
안녕!
안녕하세요.
뭐 하고 있어?
카트 수리하고 있어요.
내가 갈게. 잠깐만.
야, 무슨 드라마 같다, 지금.
뭐 왜 수리하는 거야, 이거?
작년 선배들이 만든 거라서 제가 한번 연습해 보려고 어떤 원리로 움직이는지
카트?
오.
그런 거 한번 보려고 약간 손보는 중.
약간 손보면서 공부하는 중?
네.
그럼 새로 만들기도 해?
저희 학교 제일 특색이 프로젝트 수업이거든요. 저희가 2년 동안 배운 거를 이제 현장에서 쓸 수 있도록 이런 제품 같은 거를 4명이 한 조가 돼서 구상부터 시작해서 제작까지 해서 발표까지 다 하는 그런 수업이에요.
아이디어 너무 좋다. 라면 자판기.
친구들이 다들 용접도 할 수 있고 손재주가 다들 좋으니까 머릿속에 있는 걸 그냥 다 만드는 거예요.
네.
발명가들이네.
네.
그러게.
이거 무겁다.
잘 갈까?
탈 수 있나?
여기 이제 바퀴에 키라는 걸 꼽아서 바퀴랑 키가 축이 같이 움직이도록 하는 거예요.
대단하게 중요한 거긴 하지.
맞아요. 대단하게 중요해요.
저게 없으면 어떻게 돼?
여기 보이는 이 체인만 돌아가고 바퀴가 움직이지 않아요.
아. 와, 뭔가 이런 장비 쓰니까 너는 진짜 약간 전문가 같아.
네, 네.
다 했어?
네.
다 했어? 네. 오케이. 자, 그 완성식을 하자.
팀. 네, 네.
이름, 팀. 이름이 뭐야?
저희 조 이름은 옮겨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옮겨줘.
잘한다. 잘한다.
거의 박기량이야.
야, 옮겨줘요 짱짱짱.
옮겨줘 짱짱짱이에요, 이름이.
귀엽다.
멋있죠? 엔진.
여러분, 저는 운전면허 땄습니다. 5년 전에.
오.
야, 잠깐만. 브레이크가 어느 쪽이었지?
왼발이죠.
아, 제가 5년 만에 운전을 하는 거예요.
다를까 봐서.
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 면허 있긴 한데 5년 동안 장롱 면허예요.
아, 장롱이
장롱이에요. 근데 만점으로 따긴 했는데 장롱이에요.
야, 근데 속도 빠르다.
근데 또 하니까 금방 외워가지고.
그래, 맞아. 몸이 기억해 또.
오, 아, 재밌겠다.
아!
힘내라. 힘내라.
잘하는데. 너무 시원해. 아니, 이번엔 어떤 수업이려나?
이번에는 저희 전기제어과에서 하는 실습 수업이에요.
전기! 전기 좋아한다며. 나 좀 잘 부탁해. 네, 선생님.
자, 다 왔나요?
네.
자, 그러면
학생이에요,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학생 같죠?
전기 제어에
왜 이렇게 학생 같아?
아, 그럼 전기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나요?
전기값이 요즘 많이 나와요. 저희 집에.
전기값. 왜 전기값이 나온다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죠?
그 관리비 고지서에 공이 띵띵띵띵띵 붙어 있어가지고.
잠깐만.
왜요? 선생님이 여쭤보셨잖아요.
오늘은 그 전기의 편리한 사용들을 위해 가지고 어떻게 우리에게까지 오게 되는지 배전반 혹은 분전반을 가지고 오늘 실습을 하게 될 겁니다.
아예 이렇게 실습을
네.
디테일하게 하네요.
실제 상황처럼.
나랑 같이 할 사람.
아, 되게 다들 좋아한다.
좋아하지.
반갑지.
다영인데.
우리 얘네랑 할게. <laughs> 안녕. 잘 부탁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이름이 뭐야?
전 박민우라고.
박민우.
전 박신영이요.
신영.
네.
알겠어. 그럼 신영이는 이게
저 민우요. 민우. 쌍둥이. 네, 쌍둥이에요.
네. 뭐야? 어? 둘이 쌍둥이구나.
네.
헷갈렸겠다, 헷갈려.
네.
신영이랑 민우는 어떻게 둘 다 같은 학교에 오게 됐어?
뭐 일란성이기 때문에 서로 좀 통하는 게 있어요. 이게 중학생 때 이 학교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런 체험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 수업을 듣고 나서 둘 다 한 번에 여기 가고 싶다라고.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쿵 하면 짝 바로 딱 그런 되는 느낌?
네, 맞습니다. 그런 느낌이죠.
아니, 그거 한번 해보자.
뭐요?
밸런스 게임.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짜장.
부먹 찍먹 하나 둘 셋.
부먹.
조나단, 장성규. 하나, 둘, 셋.
조나단! 성규 씨 미안합니다.
다행이다. 나 차라리 안 나온 게 나아.
아, 현대공고.
얘네 이름 뭐랬지?
아니야, 그게 아니야. MZ니까 같이.
아, 그렇지, 그렇지.
조나단, 황광희.
조나단!
와!
뭐 신영인가 뭐 민우?
조금만 더 가보자, 조금 더 가보자.
야, 먼지 날리잖아. 리액션 살짝 해.
네.
조나단, 다영. 하나, 둘, 셋.
다영!
야호! 너네가 최고야!
나다라 버려졌다. 진짜 제일 네가 불쌍하다, 야.
차라리 일찍 떨어지는 게 나아.
쉽지 않네요. 마음이 아프네.
여기가 약간 전선을 지금 여학생! 우리 귀여운 여학생.
그러게.
약간 쿼카 닮았다는 소리 들어본 적 있어? 너무 귀엽다. 그러면 이게 어떤 건지 설명을 해줄 수 있어?
지금 여기다가 전선을 넣을 건데 이렇게 까진 상태로 전선을 넣으면 이런 데 걸려가지고 잘 안 들어가거든요. 얘네를 구부려서 여기다가 넣어볼 거예요.
아, 내가 해볼게. 뭐 이렇게 해서 여기로 빼면 돼?
네.
아, 저렇게 해서 힘을 실어서 쭉 넣네요.
네.
약간 위내시경 하는 느낌이다.
오, 맞아요.
쏙쏙 들어가잖아.
맞아. 나도 이런 거에 좀 재능이 있는 편이거든. 와!
아이고, 잡고 뽑으셔야죠.
아, 신난다! 내가 한 거 구경할 사람! 아무도 구경 안 해.
근데 신기할 것 같아.
아무도 없네.
저기서는 흔한 일이니까.
네. 와, 진짜 친구들이 진짜 대단하다. 그 인규.
예.
인규는 내가 이 학교에서 짱이라는 소문을 듣고 왔는데.
짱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울산 대회에서 금메달을 따고 또 올해 4월에는 제가 은메달을 다시 또 수상을 해서.
짱 맞네.
네, 아무래도 전기과에서는 짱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한 번에 딱 뺐지?
뚝딱하네.
네.
대박이죠. 잘한다. 아니, 너무 멋있는데? 오! 오! 아, 일부러 퍼포먼스 좀 하는 것 같은데?
예, 약간 예.
멋있게 뽑으려고?
화끈하다, 화끈해.
되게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듬직해요.
너무 잘해.
오.
했다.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딱 해서 손바닥.
메인 차단기를 올리시고 네 번째 차단기를 올리시면은 불이 들어올 겁니다.
안 들어온대?
될까요?
들어와야 되는데 뭐가 잘못됐나?
된다.
이만기 우리가 다 했다. 야호.